우리가 영어를 공부하는 주 목적은 쓰여진 문장을 해석하고 또 상대방이 영어로 말하는 문장을 이해하고 또 내 생각을 영어로 문장을 통해 쓰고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문장을 영어로 말하는 것이겠죠. 즉 우리는 영어로 된 문장이라는 것을 해석하고 이해하고 쓰고 말하려고 공부하는 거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문장, 특히 영어라는 언어에서의 문장의 정의와 특징을 정확히 알고 있을까요? 즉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영어에서의 문장이란 무엇이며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까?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들은 즉시 명쾌하게 답변하실 수 있을까요? 그런 게 영어 공부하는데 뭐가 중요하냐고 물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문장이 무엇인지 또 영어에서 문장의 특징이 무엇인지도 모르면서 문장을 읽고 듣고 말하고 쓸 수가 있을까요? 우리가 어떤 과목이든 공부를 할 때 크게 실수하는 것 중 하나가 사실은 모르는데 하도 자주 듣다 보니까 알고 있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특히 수업 시간에 자주 들어본 단어들은 그렇게 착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 착각이 여러분들의 실력 향상에 막대한 지장을 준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수학 시간에 방정식 배우시죠. 근데 여러분들 혹시 방정식이 뭔지 정확히 설명하실 수 있는 분 계신가요? 방정식이 뭐야? 이렇게 물어봤을 때 뭐 x 뭐 이런 거 있는 거요. 이건 정답이 아니겠죠. 또 함수가 뭔지 정확히 설명하실 수 있는 분들 계신가요? 함수가 뭐야? 이렇게 물어봤을 때 함수란 이러이러이러한 겁니다 라고 정확하게 정의를 내리실 수 있나요? 방정식이 뭔지 함수가 뭔지 정확하게 정의를 이해하지 못하면 단순 계산 문제는 풀 수도 있어요. 근데 긴 문장으로 수학 문제가 나올 때 있잖아요. 이런 서술형 응용 문제는 손도 못 댑니다. 엄청나게 긴 문장으로 수학 문제를 내는데 사실은 이거 가만 살펴보면 방정식이나 함수를 말로 풀어낸 거예요. 그런데 방정식이나 함수라는 용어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없으니까 도대체 문장은 길기만 하고 뭘 요구하는지 알 수가 없는 거죠. 심지어는 이런 문제를 두세 줄만 읽어도 정신이 혼미해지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평소에 자주 듣는 말은 그만큼 중요한 용어이고 반드시 정확히 이해를 해 두셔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중요한 것들, 당연히 알아야 될 것들을 사실은 모른다. 그리고 그렇게 모르는 상태로 계속 공부를 해 나간다. 이건요, 벽돌을 쌓을 때 제일 아래 기반이 되는 벽돌 몇 개 빼고 그 위에 다른 벽돌 쌓는 것과 똑같습니다. 즉 조금만 더 쌓다 보면 우르르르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공든탑이 아니라 부실탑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기반이 약해서 무너질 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어를 공부하다가 어느 순간 잘 안 되고 실력도 안 늘고 해도 해도 끝이 없다고 느껴져서 굉장히 좌절스러울 때 여러분들은 아, 영어는 해도 해도 안 되네 뭐 이러거나, 아, 요즘 나 영어 공부 슬럼프야, 공부가 너무 지루하고 힘들어서 하기가 싫으네, 이렇게 말하게 되죠. 사실은 이런 현상이 왜 나오냐면 알아야 할 것을 몰라서 더 이상 실력이 늘지 않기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실력이 늘지 않은 상태에서 자꾸 그 위에 더 어려운 걸 공부해야 되니까, 벽돌을 더 쌓아야 되니까 자꾸 무너지고 재미가 없고, 재미가 없으니까 좌절하게 되고 지치고, 그러면서 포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또 시험 기간 다가오면 또 영어에 대한 부담감에 또 한숨 푹푹 쉬면서 억지로 공부하게 되죠. 여러분들 앞으로 제 영상을 시청하시다 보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아, 내가 저걸 제대로 몰라갖고 그동안 그렇게 힘들었구나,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시게 될 겁니다. 즉, 제대로 몰랐음을 알게 되고 이제는 그걸 제대로 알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는 어렵게 느껴졌던 것들이 이제는 굳이 외우지 않아도 이해가 되고, 이해가 되니까 실력이 올라가고, 실력이 올라가면 재밌거든요. 그런 경험을 많이 하시게 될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부터 진지하게 영어에서 말하는 문장에 대해 정확히 정의를 내려보고 그 특징을 알아보기로 하시죠. 이 과정이 해결돼야 앞으로 영어 실력을 순탄하게 향상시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영어에서 말하는 문장이란 주어와 동사를 반드시 갖춰야 한다. 그리고 오직 하나씩만 갖춰야 한다. 이런 조건을 가진 것을 문장이라고 합니다. 다시요. 영어의 문장이란 어떤 것이라고요? 네, 주어와 동사를 반드시 갖출 것. 주어도 있어야 되고 동사도 있어야 돼요. 그런데 하나씩만 있을 것. 주어 하나, 동사 하나. 이것을 문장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주어라는 말, 동사라는 말은 다른 영상에서 다시 설명드릴 테니까 일단 넘어갈게요. 제가 실제로 현장에서 수업을 하다 보면 주어가 뭔지도 정확히 모르는 사람들이 태반이에요. 여러분들은 아실 것 같죠? 주어가 뭐냐고 물어보면 대부분 정확한 대답을 못합니다. 그건 나중에 하기로 하고요. 자, 여러분들은 그래서 문장에 대해서 이렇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첫째, 영어에서 문장이란 주어와 동사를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하고 단 한 개씩만 갖추어야 한다. 이걸 문장이라고 하고, 이게 문장이 성립하는 조건이에요. 이 조건에 맞지 않으면 그것은 문장이 아닙니다. 혹은 틀린 문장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주어와 동사를 갖춘 것이 문장이다 라는 말은 주어가 없어도 안 되고 동사가 없어도 문장이 아니다 라는 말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주어와 동사가 있어야만 문장이 성립된다라는 논리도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죠. 자, 주어와 동사를 갖춘 것이 문장이다. 아, 그럼 문장은 주어도 있어야 되고 동사도 있어야 되는구나. 이런 논리가 당연히 성립하는 거죠. 정리하겠습니다. 문장이란 주어와 동사를 갖춘 것이다. 즉, 주어와 동사가 있어야만 문장이다. 즉, 주어가 없거나 동사가 없으면 문장으로서 성립하지 않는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평소 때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시던 거예요. 그러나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들이 응용을 해보신 적이 별로 없을 겁니다. 자, 여하튼 이 사실만 정확히 알고 있어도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이 엄청나게 상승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문장의 정의는 앞으로도 계속 활용하게 될 겁니다. 이 문장의 정의 때문에, 즉 주어와 동사가 반드시 있어야 되고 오직 하나씩만 있어야 된다라는 이 문장의 정의 때문에 to부정사도 나오게 되고 동명사도 발생하고 분사라는 것도 생기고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라는 것들이 이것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접속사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장의 조건을 맞추기 위해서 이런 것들이 존재를 한다. 그것은 영어뿐만 아니라 사실 우리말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to부정사나 관계대명사 같은 비교적 난이도가 높은 수준의 내용을 배우실 때 이 문장의 정의가 엄청나게 중요하게 작용을 하게 될 거고요. 이 문장의 정의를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인지하고 계시다면 쉽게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여러분들 to부정사가 도대체 왜 존재하는지, 관계대명사 저건 도대체 왜 존재해야만 하는지 그게 정말 궁금한데 잘 모르시잖아요. 그걸 정확히 알려주시는 분들도 없고. 그래서 자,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이 문장의 정의, 주어와 동사가 반드시 있어야 한다. 그리고 오직 하나씩만 있어야 한다라는 이 문장의 정의 때문에 이 모든 사건들이 발생하고 있다라는 걸 제가 나중에 선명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문장을 다 썼어요. 문장이 끝났다는 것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마침표를 찍죠. 이 마침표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 문장이 끝나면, 한 문장이라는 것은 주어와 동사를 갖추고 하나씩 갖춘 이것이 마무리가 되면 마침표가 딱 찍힌다. 마침표가 찍혔다라는 얘기는 그 앞에 한 문장이다라는 얘기예요.
그 앞에 한 문장인데 이 한 문장이라는 요건에서 어긋나면 그건 틀린 문장이 되는 겁니다. 문장이 끝나면 마침표를 찍는다. 이건 뭐 초등학생들도 당연히 알고 있는 내용이죠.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마침표가 의미하는 바가 얼마나 중요하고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들 앞으로 저랑 계속 점검을 해보시겠습니다. 그럼 다시 질문을 해볼게요. 마침표가 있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예, 한 문장, 다시 강조합니다. 한 문장, 하나, 한 문장이 마무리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마침표가 있다라는 것은 그 앞이 문장이라는 뜻이겠네요. 그럼 마침표 앞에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되죠? 문장이니까 주어와 동사가 있어야 될 겁니다. 그리고 하나씩만 있어야 됩니다. 자, 주어와 동사가 나오지 않았다면 절대로 마침표를 찍을 수 없다라는 의미이기도 하죠. 어때요? 어려운 내용은 아니죠. 그런데 이 간단한 내용을 정확하게 인지하지 못해서 여러분들이 영어 공부에 어려움이 많았다면 믿으시겠어요? 아직은 믿지 못하시겠지만 앞으로 영상이 계속될수록 수도 없이 느끼시게 될 겁니다. 자, 이러한 것들을 우리는 기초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흔히 기초 그러면 아, 쉬운 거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사실 기초라는 것은요, 쉬워서 기초가 아니라 모르면 큰일 나는 거, 모르면 망할 수밖에 없는 것을 기초라고 하는 겁니다. 쉬워서 기초가 아니에요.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을 기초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내용을 가지고 몇 가지 훈련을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제시되는 것들이 문장인지 아닌지 판단해 보세요. I pretty. 문장인가요? 마침표도 찍혀 있는데 문장이 아닙니다. 왜 문장이 아닐까요? 동사가 없어요. Pretty는 뭐냐고요? 여러분들 사전을 찾아보시면 pretty는 형용사입니다. 아니, pretty가 동사인지 뭔지 모를 땐 어떻게 하냐고요? 그럴 땐 사전을 찾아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처음 보는 단어까지 동사인지 아닌지 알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문장이 아니고 마침표도 원래는 찍을 수 없어요. 굳이 말하자면 틀린 문장이다 혹은 비문이다 이렇게 얘기하게 됩니다. 다음 문제 가볼까요? You liar. 문장인가요? 문장이 아니죠. liar는 거짓말장이라는 명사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금 명사니 형용사니 하는 말들을 잠깐 잠깐 쓰고 있는데 그런 부분을 잘 모르시면 걱정하지 마시고요. 다른 후속 영상에서 명사나 형용사에 대해서도 쉽게 정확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저는요, 절대로 어떤 용어에 대해서도 학생들이 이 정도는 알겠지라는 기대를 1도 안 해요. 실제로 제가 수업에서 물어보면 공부를 잘하는 애들이든 못하는 애들이든 대답을 못해요. 대답을 해도 엉터리로 대답을 합니다. 그것은 죄송한 말씀이지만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99.9%는 그럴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게 되실 거예요. 여하튼 you liar, 여기에는 또 동사가 없어요. 그러므로 문장이 아니에요.
마침표를 찍어서도 안 되는 거죠. 그 다음 한번 볼게요. I fly 문장인가요? 예, 문장이 맞습니다. Fly라는 단어를 사전에서 찾아보시면 동사라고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주어 I와 동사 fly를 갖추고 있으니까 문장이 맞습니다. 그러므로 마침표를 찍어도 되죠. 그 다음 한번 또 보겠습니다. I fly sing. 문장일까요? 문장이 아니죠. Fly라는 동사와 sing, 노래하다라는 동사, 동사가 두 개 있어요. 동사인지 모르겠으면 사전을 찾아보시면 된다고 했죠. 자, 문장의 정의가 뭐였죠? 주어와 동사가 반드시 있어야 되고 오직 하나씩만 갖출 것. 이게 문장의 필수 요건이에요. 주어도 한 개, 동사도 한 개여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저건 문장이 아닌 거예요. 틀렸단 말이죠. 그러므로 마침표를 찍을 수 없어요. 만일 저걸 올바른 문장으로 바꾸고 싶다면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보통 접속사를 쓰시면 돼요. I fly and sing 이렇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 동사가 두 개라면 접속사를 쓰면 되는구나. 동사가 두 개인 것은 접속사를 써야 문장이 완성되는구나. 되셨죠? 그죠? 자, 원래는 하나씩만 써야 되지만 주어가 두 개이거나 동사가 두 개다? 그럼 접속사로 반드시 연결을 해 주셔야 됩니다. 접속사의 개입이 없으면 이것은 틀린 문장이 되는 거예요. I, she, fly. 문장인가요? 문장이 아니죠. 주어가 두 개잖아요. I와 she. 주어도 한 개, 동사도 한 개, 이래야만 문장으로 인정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저걸 문장으로 성립시키고 싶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역시 접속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I and she fly 이렇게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아, 원래 주어도 한 개여야 하고 동사도 한 개여야 하지만 주어가 만일에 두 개면 접속사를 사용해서 연결해줘서 한 묶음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동사가 두 개라면 역시 접속사를 사용해서 묶어가지고 한 묶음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것이 접속사의 역할입니다. 하나 더 가볼까요? I sing, you dance. 문장인가요? 문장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문장이 아니죠. 자, 마침표가 하나라는 데 주목하셔야 돼요. 마침표가 하나라는 말은 한 문장이라는 뜻이고 한 문장이라면 주어 하나, 동사 하나가 원칙이죠. 그런데 이건 I sing 이라는 문장과 you dance라는 문장, 즉 두 개의 문장이에요. 두 개의 문장을 마침표 하나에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렇게 쓰면 틀리죠. 이걸 맞게 고치려면 어떻게 할까요? 첫 번째로 두 문장이니까 마침표를 각각 찍으면 돼요. I sing 마침표, you dance 마침표 이렇게 찍으시면 되고, 만일에 굳이 또 나는 한 문장 안에 다 집어넣고 싶다. 그러면 적당한 접속사를 쓰시면 돼요. 접속사, 즉 연결사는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거예요. I sing and you dance 이렇게요.
자, 이렇게 and라는 접속사가 없는 상태에서 I think, you think 이게 마침표 하나 안에 같이 있다. 이것은 틀린 문장입니다. 자, 다시 복습 정리해 볼까요? 문장의 정확한 정의는 주어와 동사를 반드시 그리고 오직 하나씩 갖춘 것, 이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한 문장, 한 문장이 끝나면 마침표를 찍는다. 마침표가 찍혔다는 이야기는 그 앞부분이 하나의, 둘도 아니고 셋도 아니고 하나의 문장이라는 뜻이다. 그런데 주어가 두 개 이상, 동사 두 개 이상 혹은 두 문장을 하나의 마침표로 마무리하려면, 즉 한 문장으로 마무리하려면 접속사를 사용해야만 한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사용해야 이것은 성립이 됩니다. 이게 영어 문장의 특징이에요. 자, 잠깐 우리말의 특징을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말은 영어의 문장 성립 요건과 좀 틀릴까? 같을까? 자, 예문 하나 보시겠습니다. 그녀는 예쁘다. 완벽한 문장이죠. 깔끔합니다. 여러분들이 우리나라 말에 대한 문법 실력이 없다 하더라도 그녀는 예쁘다, 정상적인 문장이다라는 걸 얼마든지 알고 계시죠. 자, 이게 원어민의 장점이죠. 문법을 정확하게 알지 못해도 이 문장이 맞는지 틀린지 정도는 감으로 알 수 있다. 그런데 외국어는 이게 안 된다고요. 특히 영어는 안 됩니다. 문법을 모르면 영어는요, 대충대충 감으로 하는 언어가 돼버려요. 문법을 몰라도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 그 말을 절대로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문법을 무시하고 영어를 공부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속 고생하시는 거예요. 여기에 to는 왜 들어갔지? 관계대명사는 뭐지? 왜 저게 필요한 거지? 이해도 안 되고 잘 모르겠으니까 에따 모르겠다 일단 외워보자. 선생님도 영어는 암기 과목이라 했어. 외우자. 근데 외워도 외워도 이해가 없는 상태에서 외워도 외워도 실력이 안 늘어요. 자꾸 잊어먹고 응용도 안 되고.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녀는 예쁘다. 여러분들 우리나라 말 문장이기 때문에 저게 문장이라는 것을 정확히 알 수 있지만 예쁘다라는 단어를 사전을 한번 찾아보시면요, 형용사라고 나옵니다. 그 얘기는 뭐냐? 그녀는 주어, 예쁘다 형용사, 문장이 성립했어요. 우리말은 이렇게 주어와 형용사만으로도 문장이 성립합니다. 근데 영어는 주어와 형용사만으로 문장이 성립할까요? 고민하지 마세요. 아까 분명히 문장의 성립 요건을 알려드렸어요. 주어와 동사가 있어야 된다. 반드시 있어야 된다. 그죠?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 원칙을 알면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저 문장을 그대로 영어로 한번 바꿔볼게요. 우리말 그녀는 예쁘다. 이걸 영어로 바꾸면 그녀는 she. 예뻐. pretty.
할 말은 다 했어요. 이렇게 되겠죠. She pretty. 그녀라는 단어도 나왔고 예쁘다라는 뜻을 가진 pretty도 있어요. 그런데 이건 문장이 아닙니다. 틀렸다는 얘기죠. pretty는요, 사전을 찾아보면 형용사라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주어와 형용사만 있어요. 영어 문장은 반드시 주어와 동사가 있어야 한다고 했는데 동사가 없네? 그럼 고민하실 필요 없죠. 이건 틀린 문장이에요. 동사가 없으니까. 자, 그렇다면 뭐 특별한 뜻은 없지만 이 동사 자리를 메워줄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하겠네요. 그게 바로 비동사예요. 나중에 다시 더 상세히 설명하겠지만 이것만으로도 비동사가 왜 필요한지 눈치 빠르신 분들은 살짝 눈치를 채실 수 있을 겁니다. 필요한 단어는 다 썼어. 근데 동사가 없으면 문장이 성립될 수 없으니까 이게 영어 문장의 성립 조건에 어긋나는 거잖아요. 이럴 때는 별 뜻은 없지만 동사의 자리를 메워줄 형식적인 동사가 필요한데 이 역할을 하는 것이 비동사다. 그래서 she pretty는 틀린 거고 she is pretty라고 써야 맞는 문장이 됩니다. 문장의 요건을 맞춰주기 위해서 비동사가 동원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비동사 is는 주어와 동사가 모두 있어야 한다는 영어 문장의 조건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존재하는 형식적인 동사고요. 그래서 저는 비동사를 땜빵 동사라고 부릅니다. 자, 그 다음 또 한번 볼까요? She is runs. 이 문장도 틀렸죠? 왜 틀렸을까요? 동사가 두 개예요. Is라는 동사, runs라는 동사, 동사가 두 개예요. 자, 근데 의외로 제가 국제학교 다니는 학생들마저도 저런 식으로 틀린 영어를 쓰는 걸 굉장히 자주 봤어요. 저런 문장을 쓰는 이유는 주어와 동사가 오직 하나씩만 있어야 된다는 문장의 특징을 몰라서 그런 거예요. 실제로 지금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영어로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은 늘 고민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 문장에 비동사를 넣어야 되나 빼야 되나? 그런 분들은 많습니다. 자기를 한번 돌아보세요. 솔직하게. 자, 그래서 문장의 특징을 정확히 모르니까 비동사를 언제 써야 할지 정확히 모르고 느낌적인 느낌으로 자꾸 쓰다 보니까 저런 어처구니 없는 문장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논리적인 합리적인 원칙을 모르니까 느낌적으로 자꾸 쓰게 되는 거예요. 감으로. 그 비싼 수업료 내고 국제학교를 10년 이상 다닌 학생들도 저런 문장을 구사해서 학교 선생님들한테 자꾸 지적을 받아요. 에세이 써라 그러면 저런 식으로 써갖고 지적받고. 이제 헷갈리지 마시고요. 동사는 오직 하나만 있어야 된다 라는 원칙만 알면 헷갈릴 일이 전혀 아니죠. 그러니까 기본적인 용어의 정의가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들이 아셨기를 바랍니다. 평소 때 우리가 알고 있다라고 착각을 했을 뿐이고 실제로는 몰랐다는 거, 그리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 그리고 그런 것들이 앞으로 많이 드러나게 될 거고요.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제대로 알아갈 때마다 여러분들의 실력은 급속히 향상될 겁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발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끝이에요.